생활성서 듣는 소금 항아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일월 삼일 주님 공현 대축일 후 월요일 마태오복음 사 장 십이 절에서 십칠 절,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요한이 잡혔다는 말을 들으시고 갈릴레아로 물러가셨다. 그리고 나자렛을 떠나 즈불룬과 납탈리 지방 호숫가에 있는 카파르나움으로 가시어 자리를 잡으셨다. 이사야 예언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이 이루어지려고 그리 된 것이다. 즈불룬 땅과 납탈리 땅, 바다로 가는 길, 요르단 건너편, 이민족들의 갈릴레아, 어둠 속에 앉아있는 백성이 큰 빛을 보았다. 죽음의 그림자가 드리운 고장에 앉아있는 이들에게 빛이 떠올랐다. 그때부터 예수님께서는 회개하여라, 하늘나라가 가까이 왔다 하고 선포하기 시작하셨다. 예수님께서는 온 갈릴레아를 두루 다니시며 회당에서 가르치시고 하늘나라의 복음을 선포하시며 백성 가운데에서 병자와 허약한 이들을 모두 고쳐주셨다. 그분의 소문이 온 시리아에 퍼졌다. 그리하여 사람들이 갖가지 질병과 고통에 시달리는 환자들과 마귀 들린 이들, 간질병자들과 중풍병자들을 그분께 데려왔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고쳐주셨다. 그러자 갈릴레아, 데카폴리스, 예루살렘, 유다, 그리고 요르단 건너편에서 온 많은 군중이 그분을 따랐다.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나태해지거나 게으른 마음이 들 때가 있습니다. 바쁜 일상에 치여 미사를 가기 어려워지거나 가정이나 직장의 사정으로 본당 활동에 참여하지 못하기도 합니다. 특히 코로나 이후로 많은 신자들이 미사 참례를 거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가만 보면 하고 싶은 일은 할 때가 많아요. 좋아하는 일은 어떤 형태로든 해내고 마는 겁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을 만나는 일을 생각해 봅시다. 그것이 그리 절박하지도 중요하지도 않다고 느낄 때 우리의 게으른 마음은 슬그머니 머리를 듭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중요하지 않았던 사람들이 반대로 예수님을 만나러 오는 경우가 생깁니다.
고해소에 있으면 오랜 시간 냉담했던 분들의 이야기를 종종 듣습니다. 일, 이 년부터 수십 년까지 성당의 발길을 끊었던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러 왔습니다. 내 힘으로 어쩌지 못하는 도움이 필요한 일이 생긴 것입니다. 또 오랜 시간 신앙의 샘을 갈망했던 마음이 모여서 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간절한 이야기를 듣다 보면 어둠에서 빛으로 나오고자 하는 깊은 원의를 강하게 느낍니다. 그리고 하느님을 통해 평화를 체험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만납니다. 마침내 어둠 속에 있던 이들이 큰 빛을 봅니다. 그 빛은 생명의 빛입니다. 예수님을 간절히 만나고 싶은 때가 언제인가요? 대전교구 김용태 안드레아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